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은 예감. 지금 바람도 많이 불지만 밤새 비가 내렸어요. 날씨 흐리고 이렇게 바람 부는 거 보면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아요. 저번에 그 구례 갔을 때 제가 코스모스 찍어서 보냈잖아요. 거기 거는 되게 일찍 폈는데 이제 가을에 피는 저희 집 이렇게 코스모스는 이제 요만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라서 이제 이 정도로 이렇게 막 했는데 구례 거기는 일찍, 요즘에는 꽃들이 참 알 수가 없어요. 여기는 완전 돈나물 밭이에요. 우리 엄마가 이렇게 뚝에다가 이렇게 많이 심어놔 갖고 이제 조금 있으면 돈나물도 꽃이 피겠네요. 돈나물도 꽃 피면 되게 이쁜데. 하여간 올여름에 저기 올해는요 봄에 이 돈나물 물김치 엄마가 정말 몇 번을 담아갖고 손님들이고 저희 가족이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이걸 뜯어다가 이렇게 집 근처에다가 이렇게 뚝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이거 보세요. 이게 다 돈나물이거든요. 벌써 엄마가 호박도 심어서 이제 호박이 이렇게 컸네요. 집에 이렇게 몇 그루 블루베리 나무를 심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열렸네요. 여기 열린 거 보이죠? 여기도 열리고 저 안쪽에도 보니까 열렸네요. 이제 이게 여기도 열렸네. 작년에는 별로 안 열렸는데 올해는 이제 나무가 여기 밑에다가 거름을 많이 했어요, 엄마가. 그러니까 여네요. 여러분, 지리산에 지금 저렇게 안개가 구름이 잔뜩, 하늘 보세요. 바람이 제법 차가워요. 옷을 두껍게 입고 나왔는데도 되게 추워요 지금. 저 산 좀 보세요. 산이 안 보이죠? 안개에 휩싸여서. 요즘에는 비가 참 자주 오네요. 여러분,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이 꽃이 정말 이렇게 이쪽은 많이 펴서 아우 이거 이쁘다 늘 이쁘다 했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관심을 가지니까 또 이런 것도 알게 되네요. 이게 붉은 토끼풀이래요. 쌍떡잎과인데 원산지가 이게 유럽 쪽이라네요. 근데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여기 완전 이게 이제 퍼져갖고 이쁘죠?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이게 또 이렇게 많이 폈어요. <gasps> 이게 퍼져갖고 이곳이 코스모스가 많이 폈는데 코스모스가 어느 날 다 여기가 없어지고 이 꽃으로 완전 상당히 이게 길게 많이 퍼뜨려져 있네요. 와, 멋있다. 어떻게 보면 왜 네잎클로버 꽃하고 좀 색깔만 틀리지 비슷하죠. 어우, 너무 이쁘네요. 어우, 여기가 완전히 심은 것 마냥 길게 이게 지금 이 꽃이 이렇게 드리워져 있네요. 날씨는 상당히 춥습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정령치 가면 그 안개 속에 산세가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정령치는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꽃이 붉은 토끼풀이라는 건데요. 이게 꽃말이 행복, 약속, 너와 함께 나를 생각해줘, 이런 거래요. 이게 원래 이 꽃피는 시기가 6월이나 7월인데 지금 5월인데 이렇게 일찍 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꽃들이 쉬도 때도 없이 피는 것 같아요. 하긴 어떤 때는 개나리도 1년에 2번 피더라고요. 이것도 꽃몽오리가 이제 피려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이쁘죠, 이것도. 이거 보세요. 이쁘다. 오늘 여러분께 모두 모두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이 꽃으로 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길게 이게 꽃이 다. 왜 이렇게 이쁜 게 많은가 모르겠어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씨바다다가 저희 집 들어가는 입구도 이거를 뿌려야 되겠어요. 이게 작년에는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올해는 엄청나게 퍼졌네요, 이게. 작년에는 제가 여기 다니면서 거의 코스모스를 많이 봤는데 코스모스는 여기 별로 안 나고 이 꽃이 이렇게 만발하네요. 이쁘죠, 여러분. 오늘도 약간의 이제 흐린 날이고 지금 날씨가 되게 쌀쌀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꽃을 보면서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쁘다. 연두색의 분홍 보랏빛깔. 이뻐요.
바람 부는 거 보이죠? 지금 상당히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